이번 영상에서는 1981년생 닭띠분들의 양력 8월 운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태어난 양력 생일을 기준으로 본 운세입니다. 우리 빛나는 닭띠 선생님들, 무더위 속 건강 잘 챙기고 계신가요? 여름의 가장 핵심인 8월을 잘 보내셔야 하반기가 술술 풀립니다. 운은 언제나 내가 만드는 것입니다. 나의 좋은 마음과 긍정적인 생각이 세상에 좋은 기운을 불러 모읍니다. 좋은 마음으로 8월도 기운 넘치게 잘 살아봅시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8월달 전반적인 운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만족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만족을 덕으로 안다면 충분히 좋은 달이 될 것입니다. 전체적인 흐름이 좋은 시기이니 자신이 노력한 정도의 결과물은 언제든 얻을 수 있습니다. 작은 일에서도 큰 것을 배우게 되는 달이니 당장의 결실보다 후 일에 얻을 것이 더 큽니다. 문제가 되었던 일들이 해결될 것이니 마음의 안정이 오고 기분이 편해지는 달입니다. 외부에서 나를 찾는 일이 있을 것이니 나의 진가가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좋은 기회를 부여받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평소보다 더 많은 활동으로 자신의 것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합니다. 게으름은 큰 적이 될 것입니다. 자신과 아주 가까운 사람들로 인하여 기쁜 일이 있을 것입니다. 가족이나 친척 혹은 가까운 동료로부터 반가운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나를 지지하고 응원해주는 친구나 가족 동료들로 인해 든든한 힘을 얻게 되는 달입니다. 이성과의 만남이 잦은 시기입니다. 밖에서 만나는 인연이 많을 것이니 만남을 위한 기회를 자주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기존의 관계가 아니라 새로운 관계에서 좋은 인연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동호회나 외적인 활동을 통해서 만나면 즐거운 만남을 하시게 됩니다. 횡재수는 없지만 작은 수익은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들어오는 달입니다. 재물의 흐름은 나쁘지 않은 시기네요. 계획에 없던 소득이 발생할 수 있는 달이니 그럴 가능성과 관련이 있는 일이나 상황이 있다면 기대해도 좋을 것입니다. 평소보다 자금의 흐름이 좋아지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일적인 흐름에 큰 변화가 오는 시기는 아닙니다. 새로운 일을 진행하는 것보다는 현재를 차분하게 점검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업무적인 영역이나 개인적인 영역 모두 활동성을 크게 하는 것보다는 기존의 영역에 대한 차분한 점검이 필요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찾는 시기입니다. 인성을 강화해야 하는 시기이니 언제나 좋은 마음을 유지해야 합니다. 자신의 편이 만들어지는 시기이니 사람과의 관계를 소중히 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입지가 좋아지는 시기입니다. 나의 능력을 알아주는 사람이 생길 것이며 중요한 책임을 맡게 되기도 합니다. 포상의 기회와 관계 있다면 결과를 기대해도 좋습니다. 총운의 흐름이 좋은 달이므로 다소 부족한 내용이 있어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비교적 좋은 달입니다. 재물운 시작하겠습니다. 재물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비록 규모가 크지는 않지만 행운의 요소가 많은 재물이므로 느낌이 좋을 것입니다. 이번 달은 재정의 흐름이 나의 운과 같이 하는 시기입니다. 따라서 횡재성 일만 아니라면 자신의 감과 판단이 비교적 정확하게 맞는 시기이지요. 내기를 해도 이기는 경우가 많은 시기이니 활용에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절대로 횡재를 쫓아 좋은 운을 허비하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흐름이 비교적 좋은 달입니다. 애정운 시작하겠습니다. 연인들은 주변 사람으로 인하여 사랑이 돈독해지는 시기입니다. 나의 가족이나 친지 혹은 가까운 사람들과 어울리는 과정에서 더욱 단란한 사랑을 만들어가는 시기로군요. 좋은 달입니다. 솔로들은 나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에게 사랑을 느끼게 되거나 혹은 윗사람을 통해서 좋은 인연을 만나게 됩니다. 관심과 호감이 빠르게 발전하여 관계도 비교적 순탄하고 원활하게 전개되는 달이군요. 좋은 인연을 이룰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니 만남을 피하지 말아야 하는 때입니다. 건강운 시작하겠습니다. 회복세가 빨라지는 시기입니다. 마음이 평안해지는 것을 몸이 먼저 느끼는 달입니다. 최상의 상태보다도 최상으로 올라가는 흐름에서 몸은 훨씬 활기를 찾게 되는데 이번 달이 그러한 달이군요. 환자들은 회복세가 빨라질 것이며 피곤함을 느끼는 것이 평소보다 훨씬 덜할 것입니다. 컨디션이 좋다고 하지요. 이번 달은 활동 리듬이 큰 달이므로 실제로는 몸이 피곤해야 맞지만 감성 리듬이 이를 보완하여 적절하게 신체 리듬을 좋아지게 하는 달입니다. 몸보다는 기분이 더 좋은 달입니다. 사업은 시작하겠습니다. 타인으로부터 도움을 받게 되는 달입니다. 약간의 어려움도 있지만 비교적 좋은 방향으로 전개가 될 것입니다. 투자의 흐름을 잡는 능력이 잘 발휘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과가 나오는 시기이니 되도록 활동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혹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7, 12, 13, 17일입니다. 또한 운세의 흐름과 무관하게 귀인으로 도움을 받게 되는 날은 6, 10, 18, 22, 30일이네요. 반대로 매매나 계약을 포함하여 중요한 결정은 내려서는 절대 안 되는 날이 있으니 2, 14, 26, 10, 11, 21, 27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교적 좋은 달에 속합니다.
길일 시작하겠습니다. 자리 이동이나 이사에 좋은 날은 4, 12, 13, 18일이고 문서와 계약 취업이나 면접 등에 좋은 날은 2, 10일, 20일, 26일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좋은 날은 5, 24, 25, 29일이고 부부 합방에 좋은 날은 4, 5, 12, 24일입니다. 상견례나 이성 만남에 좋은 날은 1, 13, 25, 29일이네요. 취합된 날의 흐름이 여의치 않을 경우 이번 달 운의 종합적인 흐름은 5, 24, 25, 29일의 순서로 좋으니 대체하셔도 무방합니다. 운의 흐름과 관계없이 귀인이 들어 도움을 주는 날은 6, 10, 18, 22, 30일입니다. 이번 달 중 반드시 피해야 하는 날은 2, 14, 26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10, 11, 21, 27일입니다. 처방전 시작하겠습니다. 피해야 할 날들만 조심하면 전체적으로 무리가 없습니다. 최상은 아니지만 대체로 좋은 일들이 많은 달입니다. 좋지 않은 기운은 주변에 산재한 오행의 소품들을 가지고도 어느 정도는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특히 조심해야 하는 날을 순서대로 살펴보면 2, 14, 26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10, 11, 21, 27일입니다. 평상시에 물을 가까이 하시면 어느 정도 도움이 됩니다. 수기운을 통해 마귀를 어느 정도 정화시키게 됩니다. 잠자리나 일하는 곳 가까이에 가습기나 물컵에 물을 담아놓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행운의 색상은 적색, 진분홍색이며 숫자는 2, 8을 참고하세요. 마음가짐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빛나는 닭띠 선생님들, 날이 갈수록 먹고 살기 쉽지 않지요. 물가는 끝도 없이 오르고 왜 아픈 곳은 점점 늘어만 가는지 뜻대로 되는 일이 없어 속이 상합니다. 힘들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살아내야 합니다. 선생님들은 강합니다. 지금까지 잘 살아오셨고 또 강인하게 잘 살아낼 것입니다. 강한 마음은 강인한 체력에서 나옵니다. 매일 제철 음식 잘 챙겨 드시고 가벼운 운동하면서 체력을 먼저 기르십시오. 탄탄한 체력에서 긍정적인 마음이 시작됩니다. 좋은 마음으로 하루하루 잘 살아간다면 세상이 예쁘게 보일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체력입니다. 명심하십시오. 사는 것이 쉽지 않겠지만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내가 먼저입니다. 내가 나를 사랑해야 합니다. 나 자신을 너무 미워하지 마십시오. 오늘부터 나 자신의 좋은 점을 찾아보고 좋은 음식으로 나 자신에게 대접하십시오. 내가 나를 사랑해야 가족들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것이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본능입니다.
명심하십시오. 나를 예쁘게 바라보십시오. 저는 선생님들을 위해서 매일 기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간절한 기도가 선생님들께 잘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 해드리고 싶은 말은 선생님들께서도 매일 간절한 마음으로 나 자신을 위해 기도를 드리십시오. 나의 긍정적인 희망이 가득 담긴 기도가 꼭 이루어질 겁니다. 마음먹은 대로, 생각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반드시 꿈은 이루어집니다. 항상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셔야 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선생님들의 일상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일상에서의 작은 변화와 새로운 깨달음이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운세는 우리의 행동과 태도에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의 선택과 의지가 운명을 결정짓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과 의지가 행운을 불러옵니다. 지금까지 잘 살아오셨고 8월도 잘 살아낼 겁니다. 선생님은 강인합니다. 8월도 함께 잘 살아봅시다. 늘 성공과 행운이 함께하기를 바라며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